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월요일이 됐고요. 지난 한 주는 잊어버리고 훌훌 털어버리고 다음 주를 또 기대를 해봐야겠죠. 다음 있을 주간을 말이죠. 다시 승리를 향해 달려가야 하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아직도 시즌이 많이 남았어요. 오십 경기 이상이 남아있는 이글스이기 때문에 어찌됐건 우리가 팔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또 열심히 하다 보면 지금 칠 위 롯데도 페이스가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로 기적적으로 칠 위 이권까지도 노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생기는 상황입니다. 자, 한화 이글스는 이번 주에 이제 케이티 위즈를 주초에 만납니다. 지금 현재 가장 전력이 안정적인 팀이고요. 사실은 지금 케이티 위즈의 기세는 엘지 트윈스, 즉 리그 최고의 팀 엘지 트윈스보다도 전력적으로 지금 안정되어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지금 뭐 선발진은 리그 최고고요. 다섯 명의 투수들이죠. 벤자민, 쿠에바스, 뭐 고영표, 배제성, 엄정욱, 이 다섯 명의 선발진은 정말 핫해요. 뜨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팀이 와도 사실 약한 고리가 없는 선발진의 다섯 명이고요. 지금 뭐 중간계 투진도 나름 이제 안정을 찾아가고 있고 타선도 짜임새 있는 모습, 특히 최근에 타격감이 굉장히 좋은데 저 최근 이제 후반기 타율입니다. 오윤석 선수가 사 할 일 푼 칠 리고요. 배정대 선수가 완전히 살아났습니다. 삼 할 칠 푼 오 리. 황재균 선수도 전반기 때 한화이글스와의 경기에서 부상을 당한 바 있는데 돌아온 이후에 계속해서 꾸준한 타격감 이어가고 있고요. 삼 할 오 푼 칠 리예요. 그리고 이호연, 김민혁, 장성우 같은 중하위 타선에 있어야 할 선수들마저도 굉장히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사진을 걸어놓은 박병호 선수는 이 명단 자체에는 뭐 들어가 있지 않지만 박병호 선수가 뭐 언제 고타율을 쳤던 선수는 아니잖아요. 언제든지 한 방을 쳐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두렵다라고 할 수 있고, 언제 살아날지 모르는 뭐 조용호 같은 선수들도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어, 정말로 투타 모든 이제 전력의 밸런스가 완벽해져 있고, 지금 사실 조금 안타깝지만 강백호 선수가 아직 이 군에서도 경기에 잘 출전을 하고 있지 못한다고 하는데, 어, 강백호 선수마저 혹시라도 어, 가을에 돌아와 준다면 진짜로 케이티 위즈가 대권을 노릴 수 있는 충분한 전력이 완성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전반기 때 만났던 케이티 위즈는 뭔가 이강철 감독의 그런 광기 어린 교체들 뭐 그런 것들이 생각이 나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그게 이제 진실이 어떻던 실제 이제 의도가 어떻던 한화이글스를 약간 비웃음 뭐 그런 이슈도 있었는데, 뭐 어쨌건 그런 이슈들이 있으면서 이글스가 전반기에는 많이 만나면 좋은 모습을 보였었거든요. 경기를 가져간 경기도 많고요. 그런데 지금 현 시점의 케이티 위즈는 전반기 때의 케이티와는 완전히 다른 팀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우리 선발 투수는 산체스, 페냐, 김서현 순으로 나온다라고 이제 확정이 되어 있고요.
예, 케이티 위즈는 순번상으로 쿠에바스, 엄상백, 배제성 순서대로 나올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자, 리그 최강 선발진 케이티의 그나마 약한 삼, 사, 오 선발이 나오는데 사실 뭐 그나마 케이티에서나 삼, 사, 오 선발이지 어느 팀에 가도 뭐 일, 이 선발 다툴 선수들이잖아요. 국내 선발 중에도 엄상백, 배제성 같은 퍼포먼스 보여주는 선수 많지 않고, 다행인 것은 고영표 선수가 정말 잘 던져주는, 지난번 등판에서도 그 체인지업에 우리 선수들이 굉장히 애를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 고영표 선수 그리고 좌완 에이스인 벤자민 선수를 피해 간다라는 점, 그 부분이 좀 다행이라고 할 수 있고요. 쿠에바스는 지난 경기에서 굉장히 잘 던져줬죠. 실점을 하지 않는 모습이었는데 그 이전까지는 그렇게 이제 좋은 모습은 아니었는데 모르겠습니다. 우리 산체스 선수가 나오는 만큼 케이티 위즈 타자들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페냐 선수는 지난번 등판에서 상당히 잘 던져줬죠. 그 특유의 체인지업으로 이제 우타자, 강타자들을 삼진으로 잘 돌려 세웠던 기억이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김서현 선수의 선발에 굉장히 큰 기대를 갖고 있는데요. 물론 이 선수가 뭐 당장 첫 경기, 데뷔 선발 첫 경기부터 잘할 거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지만 분명히 이 김서현 선수는 분위기 반전의 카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본인 생애 첫 아, 일 군 무대 선발 등판이고요. 이 군에서는 지금 선발로 많은 경기를 뛰었고 구십구 이상의 경기도 이제 소화하는 법을 좀 터득했고 릴리즈 포인트를 일정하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오 이닝 이상 아, 투구를 해주면서 볼넷 세 개 이하로 던져주면 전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뭐 실점도 중요하고 뭐 안타를 몇 개를 맞고 이런 부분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김서현 선수가 볼넷 세 개 이하로 끊어주기만 한다면 앞으로의 선발 등판을 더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데뷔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목표는 올해가 아니고요. 진짜 내년 시즌이거든요. 내년 문동주 선수와 함께 국내 일, 이 선발, 즉 팀의 사, 오 선발 정도, 삼, 사 선발 정도로 연착륙 해줄 수 있는 그런 밑그림을 그려가는 그런 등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난해에도 사실 한화이글스가 일찌감치 시즌을 조금 포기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이제 문동주 선수가 후반기 막판에 몇 차례 등판을 하면서 막 선발승도 따냈고 그랬었잖아요. 그랬던 좋은 기억들을 김서현 선수가 그대로 물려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말에는 지긋지긋합니다. 또 두산 베어즈와 맞붙습니다. 최근 두산과의 경기에서 예, 오, 아, 일 승 오 패를 기록, 기록을 하고 있고 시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 승 팔 패인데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주말에 알칸타라를 피합니다. 알칸타라의 순번이 한화이글스와 붙을 때 이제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게 그나마 예, 위안거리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산체스 선수가 화요일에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일요일에도 등판 예정이고 주 이 회 산체스가 나오는 주간이기 때문에 저는 삼 승 삼 패를 목표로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두산전에 좀 잘 던져줬던 문동주 선수의 등판도 있기도 하고 이번 주에 김서현 선수의 등판으로 좀 한화이글스가 분위기를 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 마지막 경기에서 좋은 에, 타격의 힘 또 그리고 이제 불펜의 어떤 좋은 기운들을 맛봤었던 한화 이글스이기 때문에요. 어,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도 충분히 위닝 시리즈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 물론 이번 주에 태풍 예보가 있기는 하지만 경기가 다 진행이 된다라는 가정하에 케이티전에서는 일 승 정도, 그리고 두산 베어스와의 주말 경기에서는 이 승 기록하면서 오 할 채워줬으면 좋겠어요. 에, 간절한 바람을 가지고 있고요. 지난주에 일 승 일 무 사 패 굉장히 부진했던 한 주를 에, 기록을 했고 타선도 좀 침체됐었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타선의 어떤 에, 흐름이 에, 사이클이 조금 올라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뭐 채은성 선수라든지 문현빈 선수라든지 올 시즌 내내 이제 꾸준히 좋은 모습 보여줬던 선수들이 많이 지쳐있는 게 느껴질 정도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다른 선수들 뭐 김인환, 김태연 이런 선수들이 그 공백을 잘 메꿔줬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방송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늘 그렇습니다. 비판은 있습니다. 그 경기에 대한 비판은 하지만 비난은 절대 없습니다. 뭐 돌 엑스엑스 뭐 이런 단어 절대 쓰지 않고요. 전 누군가를 뭐 공과 가를 좀 뚜렷하게 평가하려는 편이에요. 그리고 기본적인 저의 자세는 응원 그리고 사랑입니다. 음, 뒤끝 없습니다. 경기가 끝나면 그 경기에 대한 화를 혹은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비판을 하지만 물론 이제 그런 방송마저도 조금 불편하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불편한 분들이 계셨다면 죄송하다라는 사과 말씀 드리고요. 저는 뭐 최원호 감독이 됐던 예전 수베로 감독이 되었건 무작정 뭐 이, 이 사람 잘라야 된다 이런 얘기 한 적 없습니다. 음, 저는 이분들이 잘했으면 좋겠고 최원호 감독도 앞으로 더 좋은 모습, 성장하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우리 선수단도 마찬가지고요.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한화이글스 화이팅이고요. 이번 주 필승 응원 가겠습니다. 삼 승 삼 패 고고고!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